안녕하세요. 김선미 원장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부터 자연치유요가 이 급 TTC 과정을 진행합니다. 음, 교육기간은요, 일월 사일부터 삼월 이십사일까지 약 삼 개월간 진행하고요. 그리고 이번 강좌는, 어, 제가 하는 프로그램이 많은 전국에서 관심들을 갖다 보니까 줌 수업과 그리고 대면 수업을 같이 병행할까 합니다. 매주 일요일에 줌 수업을 진행할 거고요. 그리고 한 달에 한 번 정도 저희 요관에 방문하셔서 대면 수업을 진행합니다. 다양한 커리큘럼으로 진행할 건데 특히 이번에는 자연치유요가 근육학 강의를 더 추가로, 어, 첨가했습니다. 그쪽 분야의 전문가이신 분을 제가 초빙해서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자연치유요가 메커니즘을 현대 근육학의 관점에서 충분히 이론과 실제를 같이 공부할까 합니다. 어, 접수 기한은요, 십이월 삼십일일까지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조기 접수 하시는 분들한테 혜택을 드립니다. 십이월 십칠일까지 조기 접수하신 분에 한해서는 교육비, 어, 십 퍼센트 할인 혜택을 드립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고요. 더 자세한 어떤 커리큘럼과 일정은 유튜브 공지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